혹시 나 자신을 지키려 했을 뿐인데 오히려 비난받고 오해받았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더 이상 상처받지 않기 위해 그저 한 걸음 물러섰을 뿐인데 주변 사람들이 갑자기 차갑게 돌변하며 당신을 이기적이라고 몰아세웠던 순간이 있으셨나요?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이 지혜가 필요한 다른 이들에게도 닿을 수 있도록 조용히 공유를 눌러주세요. 또한 구독을 통해 저희의 여정에 동참해 주신다면 앞으로도 당신의 삶에 빛이 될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언제나 평화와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무언가 잘못해서 화를 내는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이 더 이상 그들의 게임에 참여하지 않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분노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혼돈에 무릎 꿇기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 당신의 소중한 영혼을 더 이상 무의미한 것들에 내어주지 않기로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격분하고 있습니다. 선을 긋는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결과를 낳습니다. 당신이 단호하게 당신의 입장을 정하는 순간 그들의 가면은 여지없이 벗겨집니다. 한때 매력적이었던 당신을 위하는 척했던 사람들은 이제 그들의 진짜 모습을 드러냅니다. 당신이 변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당신이 더 이상 조종당하지 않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그들의 드라마, 그들의 교묘한 조종, 그리고 끝없이 반복되는 비난과 수치심의 굴레에 어울려주지 않기로 했습니다. 당신은 혼란 대신 명확함을, 혼돈 대신 경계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당신이 자신들의 속내를 꿰뚫어 보았다는 사실을 견디지 못합니다. 조종과 통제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진정한 대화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지배를 원합니다. 그들은 서로를 이해하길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상대를 통제하고 싶어 할 뿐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아니, 나는 더 이상 이 짐을 짊어지지 않겠어라고 말하는 순간 그들은 그것을 배신이라고 규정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배신이 아닙니다. 그것은 해방입니다. 진정한 힘이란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요란하지 않습니다. 극적이지도 않습니다. 진정한 힘은 종종 아주 조용히 속삭이듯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당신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압니다. 그리고 나는 더 이상 그 일에 동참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그 고요한 거절이 내면이 불안정한 사람들의 존재 기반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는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계속 침묵하고 진실되지 않은 대화에 계속 참여하며 당신을 작아지게 만들기 위해 교묘하게 설계된 게임 속에서 계속해서 자신을 증명하려 애쓸 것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죄책감을 심어주는 메시지에 답장하지 않기 시작한 순간, 걱정으로 위장한 감정에 덧대 반응하지 않기 시작한 순간 그들은 공황 상태에 빠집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힘은 당신의 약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힘은 바로 당신의 참여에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이 그 자리를 떠나버리자 그들은 오롯이 자신들의 고장난 내면과 마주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현실을 혐오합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평화를 선택했다는 이유로 당신을 이기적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명확함을 잔인함으로, 당신의 성장을 오만함으로 낙인 찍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 하나만은 분명히 이해해야 합니다. 당신이 무의미한 것들을 더 이상 받아주지 않는 것은 잔인한 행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극히 정확한 판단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독이 든 우물에 맑은 물을 붓지 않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당신은 그저 이곳은 내가 속할 자리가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을 뿐입니다. 물론 쉽지 않은 길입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의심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들에게, 그리고 이 세상의 두려움에 의해 타인의 편안함을 당신의 명확함보다 우선시하도록 훈련받아 왔기 때문입니다. 착한 사람이란 끝없이 상대를 위해 존재해주는 사람이라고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오랫동안 참는 것이 미덕이고 타인의 기분을 살피는 것, 즉 눈치를 보는 것이 사회생활의 기본이라 배워왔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친절과 배려가 어느 순간 자기 파괴가 될 때가 있습니다. 한 번 더 yes라고 말하는 것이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것과 같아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바로 그때 당신은 더 높은 것, 더 순수한 것, 그들의 혼돈이 아닌 당신의 진실과 일치하는 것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자유의 역설입니다. 자유는 당신에게서 편안함을 앗아갈 것입니다. 사람들을 앗아갈 것입니다.
심지어 사랑이라는 환상마저 앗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당신이 얻는 것은 그들이 그토록 묻어버리려 했던 모든 것입니다. 당신의 명확함, 당신의 힘, 그리고 당신의 자아 존중감. 이것이 그들이 분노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당신이 그들을 공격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들과 함께 가라앉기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들의 끝없는 추락 대신 당신의 온전한 정신을, 그들의 인정 대신 당신의 가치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자신들의 어두운 내면을 투영할 대상도, 갈등을 유발할 미끼도, 자신들의 감정 쓰레기를 치워줄 사람도 없이 벌거벗은 채로 남겨졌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변했다고, 차가워지고, 멀어지고, 이기적으로 변했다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건 진실이 아닙니다. 당신은 깨어난 것입니다. 당신은 평화를 원한다는 사실에 대해 더 이상 사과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갈등만을 야기하는 전화에 왜 답하지 않는지 더 이상 설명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영혼이 왜 거짓을 거부하는지 더 이상 정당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혼란을 먹고 자라던 사람들은 이제 그것을 감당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화내도록 그냥 두십시오. 당신이 결코 원치 않았던 이야기 속에서 당신을 악역으로 만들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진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거절은 당신의 진화를 향한 첫걸음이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나는 소모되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다. 나는 진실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입맛에 맞추기 위해 나 자신을 축소시키려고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선언한 순간이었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편안함을 위해 춤추는 것을 멈췄습니다. 당신은 무대에서 걸어 내려왔고 이제 그들에게는 자신들을 위해 연기해줄 사람이 아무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힘입니다. 진정한 힘은 시끄럽지 않습니다. 원칙을 지킵니다. 그것은 당신이 그 누구에게도 당신의 에너지를 빚지지 않았다는 조용한 깨달음입니다. 특히 그 에너지를 낭비하려는 사람들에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제 이것이 당신의 길입니다. 보복의 길이 아니라 재정렬의 길입니다. 쓰라림의 길이 아니라 경계를 세우는 길입니다. 당신은 복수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회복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회복하기 위해 당신은 당신의 뿌리를 썩게 하던 것들을 제거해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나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혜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화를 낸다면 그렇게 하도록 두십시오. 그들이 거짓말을 퍼뜨린다면 자신들이 짠 거미줄 속에서 썩어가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왜냐하면 그들이 분노로 시간을 허비하는 동안 당신은 쌓아 올리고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성장하고 치유하며 더 이상 소음이 자신의 운명을 결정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 사람으로 거듭나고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들을 버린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침묵 속에서 그들은 스스로를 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깨어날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정말로요. 그들은 당신이 계속해서 휘어지고 참고 자신들이 던지는 감정의 혼돈을 마치 당신의 일인 양 받아주기를 기대했습니다. 오랫동안 당신은 아마 그렇게 해왔을 겁니다. 당신의 연민이 그들을 고칠 수 있을 거라고, 당신의 이해심이 그들의 잔인함을 누그러뜨릴 수 있을 거라고, 당신의 존재 자체가 그들이 게임을 멈추도록 설득할 수 있을 거라고 믿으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권력에 중독된 사람들은 평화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반응을 원합니다. 통제를 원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자신들의 역기능적인 장단에 맞춰 춤추고 그것을 사랑이라고 믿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그들의 에너지 공급원, 인정의 원천, 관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들은 진실함으로 당신에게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관계라는 이름으로 이장한 조종을 들고 왔습니다. 그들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충분히 혼란스럽게 그리고 충분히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어 당신이 계속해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돌아오도록 만드는 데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당신의 감정을 무시하고 책임을 전가하고 아무것도 아닌 일로 문제를 만들어냈던 모든 순간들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철저히 계획된 것이었습니다. 갈등이라는 안개 속에서 그들은 통제권을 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반응하고 설명하고 방어하고 정당화하는 동안 그들은 당신의 에너지를 빨아먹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바뀌었습니다. 아마 요란하지 않았을 겁니다. 극적이지도 않았지만 그것은 진짜였습니다. 당신 내면의 무언가가 속삭였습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야. 이건 끝없는 악순환일 뿐이야. 그 깨달음과 함께 당신은 더 이상 그 장단에 맞춰주지 않았습니다. 미끼를 던지는 메시지에 답장을 멈췄습니다. 듣지도 않는 사람들에게 자신을 설명하는 것을 멈췄습니다. 이미 당신을 오해하기로 작정한 사람들에게 당신의 인격을 변호하는 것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 무의미한 것들과의 관계를 끊기로 한 그 조용한 결정이 그들의 세상에는 거대한 지진이었습니다. 당신이 시스템을 무너뜨렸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그들의 시스템을 파괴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참여에 의존했습니다. 당신의 반응, 당신의 감정적 투자, 그 게임에 기꺼이 참여하려는 당신의 의지가 그들의 자존심을 지탱해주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거부하는 순간 그들의 환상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화를 내는 이유입니다. 그들이 발작을 일으키는 이유입니다. 자신들이 만들어낸 이야기 속에서 갑자기 피해자가 되는 이유입니다. 당신이 그들이 자신의 소유라고 믿었던 것, 바로 당신의 관심을 빼앗아갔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이해하십시오. 누군가 당신에 대한 통제력을 잃으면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보는지 통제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들은 이야기를 왜곡할 것입니다. 당신을 차갑고 잔인하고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변했다고 말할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그들이 맞습니다. 당신은 변했습니다. 당신은 조종에 더 이상 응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사랑으로 위장한 죄책감 유발에 면역이 생겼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연기를 꿰뚫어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종자를 가장 위협하는 것은 더 이상 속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들의 분노는 당신이 잘못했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언제나 잘못되어 있던 무언가에 참여하는 것을 멈췄다는 증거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그들을 아프게 해서 화가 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더 이상 그들이 당신을 아프게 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기 때문에 화가 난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다시 게임으로 끌려 들어오기를 거부해서 좌절합니다. 그 게임은 언제나 그들이 규칙을 정하고 항상 승리하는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의 반응 없이, 당신의 에너지 없이, 당신의 존재 없이 그들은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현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그들이 결코 대비하지 못했던 부분입니다. 당신의 침묵, 당신의 평정심, 당신의 경계. 그들은 싸울 준비는 되어 있었습니다. 눈물과 논쟁, 감정적인 줄다리기를 할 준비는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당신의 차분한 아니오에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수천 번 설명할 필요 없이 관계를 끊겠다는 당신의 결정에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평화에 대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발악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분노는 당신의 실패를 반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참여에 대한 그들의 의존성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당신에게 접근할 수 없습니다. 감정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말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그들의 왜곡에 맞서 자신을 방어하거나 설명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저 그 자리에 없을 뿐입니다. 육체적으로는 그곳에 있을지 몰라도 심리적으로는 완전히 떠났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평화를 대가로 치러야 하는 감정 노동을 더 이상 제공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단지 그들로부터 멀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런 수준의 역기능을 용납했던 과거의 자신으로부터 멀어진 것입니다. 그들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은 당신의 고통으로 채우려 했던 그들 내면의 공허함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침묵할수록 그 공허함은 더욱 크게 울려 퍼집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상황을 악화시키고 소음을 만들어내는 이유입니다. 당신의 침묵이 자신들의 무의미함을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무의미한 것들을 상대하지 않으려는 당신의 거부가 그들이 감히 들여다볼 수 없는 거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거울은 그들의 게임이 오직 당신이 허락했기 때문에 작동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은 단지 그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마침내 당신의 가치가 무례함을 견디는 의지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이해하게 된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평화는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신성한 것이며 자존감은 오만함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올바른 정렬이라는 것을 배우게 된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다시 그 순환에 들어가기를 거부했을 때 당신은 당신 자신을 선택한 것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을 편안하게 만들기 위해 피 흘리지 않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 결정에는 진정한 힘이 필요했습니다. 조용하고 때로는 두려운 힘. 나는 이 논쟁에서 이길 필요가 없어. 나는 그저 이 전쟁에서 걸어 나가기만 하면 돼. 라고 말하는 그런 종류의 힘 말입니다. 그들이 화를 내고 당신을 자극하려 하고 잃어버린 권력을 되찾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동안 당신은 성장합니다. 당신은 더 조용해지고 더 강해지고 더 현명해집니다. 왜냐하면 이제 당신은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결코 당신에게 화가 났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통제력의 상실에 분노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조종자를 가장 빨리 드러내는 것은 당신이 더 이상 그들이 당신을 조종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화를 내도록 두십시오. 공허함에 소리치도록 두십시오. 유령을 쫓고 피해자 역할을 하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그것은 그들이 살아야 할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이제 다릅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평화와 힘, 그리고 진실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혼돈을 위해 춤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무의미한 것들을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고요한 거절 속에서 당신은 당신의 힘을 되찾았습니다. 당신은 이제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절대로. 당신의 성장은 그들이 더 이상 당신을 조종하거나 수치심을 주거나 혼란스럽게 할 수 없는 사람으로 진화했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그들의 분노의 진짜 본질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행동에 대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부재에 대한 것입니다. 과거의 당신, 그들이 무례하게 굴 때마다 전화를 받고 당신의 잘못이 아닌 일을 해결하려 애쓰고 관계의 모든 감정적 무게를 짊어졌던 그 옛날의 당신은 이제 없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부서지고 혼란스러워할 때는 화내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더 이상 부서져 있지 않을 때 화를 냅니다. 당신이 명확하게 보기 시작할 때, 반응하는 대신 침묵을 선택하기 시작할 때, 설명 대신 경계로 대응하기 시작할 때 분노합니다. 성장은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성장은 당신을 이용했던 사람들, 당신의 약점에 의존해 강하다고 느꼈던 사람들, 당신의 죄책감을 이용해 당신의 행동을 통제했던 사람들에게만 위협이 될 뿐입니다. 당신은 깨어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계속해서 자신을 의심하고 증명하고 당신의 목소리가 결코 들리지 않는 대화에 계속 참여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멈췄습니다. 잔인함 때문이 아니라 명확함 때문이었습니다. 당신이 마침내 당신의 성장이 그 존재 앞에서 열등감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결코 인정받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들은 분노하고 험담하고 당신을 다시 끌어들이려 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변화가 그들의 통제라는 환상을 깨뜨렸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일어설 때 그들은 추락합니다. 지위가 아니라 관계 속에서의 중요성이 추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무관해지는 것을 혐오합니다. 그들의 분노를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그것을 확신으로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이 치유되고 진화하고 있으며 그들이 당신에게 배정한 역할에서 벗어났다는 확신으로 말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악역이 되기를 필요로 했습니다. 당신이 문제여야만 그들 자신은 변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분노는 그들 자신의 독성과 마주하는 것을 막아주는 방패입니다. 당신이 변한 것은 맞지만 단단하거나 차가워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명확해졌습니다. 당신이 관심을 멈춘 것이 아닙니다. 당신 자신에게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입니다. 당신의 평화가 그들의 혼돈을 드러내고 당신의 성숙함이 그들의 감정적 미숙함을 비춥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때 그 거울을 싫어합니다. 그러니 그들이 말하도록, 오해하도록, 당신의 치유에 불편해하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당신의 삶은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의 투사를 위한 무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제 이야기의 주도권을 되찾았고, 당신이 지금 쓰고 있는 이야기는 평화와 힘, 그리고 당당한 명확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다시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무의미한 것들을 용납하는 삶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상황은 당신을 소진시키기 위해 설계되었고, 어떤 사람들은 당신을 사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시험하기 위해 당신의 삶에 존재한다는 것을 마침내 깊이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그 공간에 머무르는 것은 당신의 힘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부서진 무언가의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고통을 감내할 의지가 있는지를 증명할 뿐입니다. 지혜는 소리치지 않습니다. 속삭입니다. 너는 충분히 노력했어. 너는 충분히 설명했어. 다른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너 자신을 잃을 필요는 없어. 그것이 지혜입니다. 그것은 박수갈채와 함께 오지 않습니다. 당신 마음의 고독 속에서 내리는 조용한 선택과 함께 옵니다. 당신이 말없이 걸어 나오기로 선택한 그 순간이 당신이 진정으로 강력해진 순간입니다. 누군가를 가장 흔들어 놓는 것은 그들이 더 이상 자신들의 무의미한 행동을 용납해주던 과거의 당신에게 접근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그곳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보다